원악마고요. 기마 대 원악마입니다. 가고요. 라고 하고요. 다 올려주고 차 한 칸 오고요. 한 칸 올라와야죠. 오니까. 포가 다시 올 수 있고요. 이 이제 공격하는 게 싫으면은 이런 데 올 수 있고요. 항상 오른쪽을 공격하려고 했는데요. 차달라 한번 갈까요? 그냥 주고요. 잡으면 저 여기 올려서 들어가겠다 할게요. 차 지켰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네, 상이라서요. 못 넘겠네요. 앞으로 넘어야 되나요? 가고. 네. 피하기가 조금 까다롭네요. 포 넘고요. 이쪽으로 빼야 되나요? 내린다. 붙인다. 아, 오면은 왕을 내리고요.
포가 이렇게 와서 차가 피하면 포가 여기 오면 제 차가 잡히네요. 아, 여기 들어왔네요. 그럼 올리고요. 포가 옵니까? 오. 아, 어려워요. 잡으면은 여기까지 잡고 올라오면 일단 이렇게 할게요. 포가 여기 잡으면요. 아, 막아달라고 왔네요. 이렇게 하고 마가 이렇게 차포를 걸면 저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런 점은 포 잡으면 뭐 같이 잡죠. 포가 오면은 여길 잡고요. 잡고요. 여기는 마장 없는데요. 전 마장 있죠. 그런 차이가. 이건 못 잡네요. 저는. 잡으면 차가 잡는데 일단 여기를 잡아야 되나요? 아, 상으로 잡으면 되죠. 아, 상 하나를 없애고요. 일단 가서 마달라고 하고요. 포는 거는데 그 다음에 걸 곳이 없네요. 마가 하나, 둘. 한 사달라고 하고요.
포달라 사달라 가고요. 그 다음에는 잡으면요. 잡을 때 포로 잡으면 좋은데 그것은 안 되죠. 포가 여기 그냥 잡아버리나요? 마가 이렇게 가면은 포가 그냥 잡는 이렇게 되면 별론데. 그 마가 좀 진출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갔을 때 포가 여기 잡으면 상당히 곤란해집니다. 그런 점이 있고요. 이렇게 차를 달라 그러면 아, 잡네요. 아니 근데 제가 지고 있어요. 0.5점 지고 있네요. 점수가 소중해집니다. 약점을 일단 여기 지켜야 되고요. 땅을 좀 잡으면 좋은데. 차가 올라갈게요. 아, 잡을 때 못 잡는다. 차가 있어서. 피하고요. 들어오고요. 피하고요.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막죠. 상이 있으니까요. 가능합니다. 가능. 상이 가서요. 하나 없앨게요, 그냥. 이렇게 내리면 할 수 없고요. 내리면은 포로 잡는 거 있는데. 피하고. 아, 이렇게 했어요. 여기 상장이 있네요. 일단 여기 상장 맞고요. 상 들어오고요. 대하자고 했네요. 대하자고 해서 옆으로 한 칸은 못 가니까 끝으로 가고요. 상 잡고 여기 라인에 차장은 차로 막으면 됩니다. 근데 그냥 4 이렇게 해도 되죠. 상 없으니까요. 4 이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 상장 때문에 이렇게 막으면 되고요. 여기 안 됩니다. 산길이에요. 여기 이렇게 못해요. 또 상이 있습니다. 또 잡고요.
마달라. 아, 마가 이런 데 오려고 하니까 내려오고요. 여기는 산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상으로 교환할게요. 잡고 외통수죠. 마지막으로 외통을 못 막으니까요. 차가 들어와야 되고요. 뭐 이렇게 되겠고요. 그러면은 이 정도 와서 못 올리게 할 수 있나요? 이렇게 올리면 장군을 부르면, 근데 제가 여기 못 넘어서요. 그런 건 좀 있네요. 근데 역전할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기마 대 원악마였고요. 짝은 이렇게 하고 차 올라가고요. 포가 올 수 있잖아요. 공격하고 차 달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잡으면요, 이렇게 가겠다 이거예요. 잡으면 여기 들어오니까요. 이렇게 하고 나가 어디 가면은 포 달라 그러면 이렇게 장군 있죠. 여기 잡는 게 좋은가요? 여기도 있어요. 장군. 옆으로 가면 여기 잡고요. 포로 잡을진 모르겠는데 사로 잡으면은 이렇게 한번 또 밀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왔고요. 안 잡습니다. 그 다음에 넘기고요. 올리고 돌아오고요. 같이 잡고요. 저는 마장이 있어요. 근데 상대방은 마장이 없죠. 잡아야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살린다면요, 마장을 불러서 차를 잡습니다. 마가 차를 잡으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교환했고요. 마달라, 차달라고 하고요. 포달라고 하고.
막아요. 여기를 가고 싶은데요. 이러면 포로 여기를 잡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되는데, 아, 차가 지켜주긴 하네요. 여기 잡히는 거 생각했는데 차가 있었네요. 이렇게 많이 차가 없고 잡히면 끝나죠. 빠지면서 상장이라. 그래서 앞쪽으로 못 갔고요. 이렇게 교환하고요. 상으로 사 잡겠다 갔고요. 상 달라고 가고. 연상이 됐어요. 대는 피해주고요. 그래서 실수를 하셨죠. 상이 잡혀가지고. 뭐 차로 막아도 되는데요. 차가 지켜주니까 뚫고 못 오죠. 또 잡고 막아 못 오고요. 여기는 산길이죠. 이렇게 붙으면요. 이렇게 아마 대를 하자고 할 텐데, 아, 이거 괜찮네요. 그 다음에 막까지 잡네요. 그래서 만약에 왔을 때 차가 와서 지키면요. 여기 산길이네요. 아, 이렇게 그냥 한번 누르는 게 좋은 수네요. 저는 어차피 누르면은 마가 이렇게 해가지고, 아, 지금 누르면 안 되죠. 차 걸렸죠. 큰일 날 뻔했네요. 누르면 졌네요. 이렇게 하면. 잡으면 이렇게 되니까 차 다 없어지네요. 상마대 한 개 잘한 겁니다. 네. 외통수인데 막으려면은 이제 차가 오는 수밖에 없고요. 아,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차장 있네요. 올라가도 안 되죠. 차장이 먼저니까. 이거 차로 막아야 되는데 그냥 끝나죠. 그래서 여기에서 마무리가 양기임하고요. 돌을 여는 양기마. 장군을 불러주고 중앙상이 가고요. 상 올라가고요. 올리겠죠? 안 올렸네요. 옆으로 하고요. 가 오고.
대를 하겠다는 거죠. 포로 잡으면 마가 잡을 때 달라고 간다. 일단 뭐 잡고요. 차 오면 대하면 되죠. 마가 잡으면 마달라고 가고. 아, 이렇게 와서 지키면 포가 넘어가면 차가 잡히니까요. 안 되고. 일단 잡고요. 포 달라고 가고요. 이렇게 올려서 상포대 해도요. 포로 넘어야 되는데 지금 자리가 없죠. 왕이 안 내려갔으면 뭐 천궁에서 포가 넘거나 해야 되는데. 근데 상들이 안 올라와 가지고요. 이쪽을 다 지켜주긴 하네요. 장군부터 부르나요? 잡고요. 상이 올라오나요? 일단 포 달라고 가고요. 이거는 차가 와서 지켜야 되죠. 근데 이렇게 넘어가면은 다 내려와서 여길 잡으면 같이 잡겠다 할 수 있네. 그래도 넘어가고요. 근데 포가 이렇게 넘을 수도 있어요. 상이 지켜주니까. 차 내려오면은 쪽으로 가고. 야, 여기를 잡는다면 포를 그냥 잡는 거니까요. 아주 좋은 위치가 되는 거죠.
같이 잡겠다고 오면 잡았을 때 제가 여길 못 잡아서 그 점은 좀 아쉽습니다. 잡고요. 아, 상장이 있네요. 상장은 마로 막으면 되고. 이러면 이제 상장 없죠. 있어서. 포장 부르고요. 잡을 때 잡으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잡으면 잡. 1점 손해인데 뛰는 김을 없애고 이제 마 하나잖아요. 아, 이걸 차로 잡나요? 않을 것 같은데. 내려서 수비 한번 할게요. 이제. 를 한번 뭐 쭉 내려오면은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이렇게 해서 이쪽 오는 게 조금 신경은 쓰이는데. 이쪽이 좀 신경이 쓰이긴 하네요. 일단 좋은 자리 차지하고요. 아, 여기 잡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아, 여기 안 잡았네요. 아, 아쉽네요. 제가 둘려는 것만 생각하니까. 이번엔 진짜 끝난 것 같습니다. 여기 잡으면요. 이렇게 하면 올리면 한번 잡으면 서로 포가 없으니까요. 역전이 힘듭니다. 여기서 대를 안 하려면은, 대를 하면 근데 역전이 더 어려워지죠. 마차 두 개니까요. 피하면은 이제는 제가 여기 잡고요. 중요한 게 이제 여기 장군이 중요합니다. 뭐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장군을 부르면 올라올 때요. 여기 가서 장군 부르면 끝이죠. 그래서 제 차가 오른쪽으로 가는 게 싫으면은 여기서 대를 해야 되는데요. 대하면은 차하고 마 두 개 가지고는 역전이 어려워지죠.
이거 오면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제가 마가 하나 더 있는 상황이라서요. 이렇게 끝이 났고요. 양기마 두시는 분 작은 이렇게 고요. 아마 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고요. 상이 갔을 때요. 이쪽에 기물이 없어가지고요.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있었으면은 그냥 올려서 제가 잡을 때 포가 또 들어온다 이러면은 뭐 상포대가 손해긴 해도요. 일단 형태는 잘 잡고 갈 수 있는데 문제는 이쪽에 기물이 없어요. 왕을 내렸기 때문에요. 포대 했는데 포가 여기 있죠. 달라고 가고요. 또 갔는데요. 이렇게 올 수는 있어요. 이렇게 오면은 제가 잡으면은 다시 잡는다. 근데 제가 또 한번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럼 뭐 다시 지켜야 되고. 근데 이게 계속 반복이긴 하네요. 여기 오면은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 수네요. 이렇게 피하면은 이렇게는 피할 수 있죠. 상이 지켜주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은 피할 수 있었네요. 다음엔 이쪽 가서 제 차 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괜찮은데요? 차가 한번 내려오고 제가 예를 들어 이렇게 하면은 여기 넘고 이렇게 그냥 넘어가면 장군으로 피하고 내 포가 차를 달라고 온다. 혹은 말을 달라고 온다. 이런 수 되네요. 상끼리 서로 도와주고 있잖아요. 원항 형태이기 때문에요. 제가 공격이 좀 어렵죠. 이렇게 가고. 근데 그냥 실전은 여기를 잡았고요. 돌아오고 상 다 없앴습니다. 상이 변수가 될 수 있죠. 이렇게 했고요. 아, 마지막은 여기서 제가 이걸 잡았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여기 차 뭐 천천히 와도 되는데 어쨌든 대를 하자고 와서요. 하대 요청을 했는데 초나라 입장에서는 피해하면 제가 이쪽으로 가니까 안 좋고요. 잡으면은 큰 기물이 두 개라서 또 안 좋고요. 그냥 끝이 납니다.